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오늘은 호박입니다. 호박. 마치 메론처럼 생긴 요 호박. 애호박은 아니고 그냥 일반 풋 호박입니다. 오늘은 이 호박을 가지고 호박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호박, 그리고 달걀 2개, 부침가루, 올리브유, 이렇게 재료가 필요합니다. 먼저 호박을 잘라야겠죠? 근데 입에 호박이 좀 커가지고 절반을 잘라가지고 부침을 만들려고 합니다. 먼저 이 꼬랑지부터 잘라서 버리고요. 적당한 두께로, 너무 두꺼우면은 맛이 없으니까 적당한 두께로 잘라줄게요. 이 정도면은 절반이 되겠죠? 조금만 더 할까요? 됐습니다. 이 정도만 만들고 요거는 다음에 된장찌개 같은 데 넣어서 먹겠습니다. 그리고 만드실 때 이러한 봉지가 하나 있으면은 매우 편합니다. 이 봉지의 용도는 저번에 올렸던 호박꽃 튀김 그거랑 비슷합니다. 모든 튀김이 비슷해요. 요거는 덩어리가 너무 크니까 그냥 이거 한 번에 할까요? 한 번에 합시다. 굳이 뭘 잘라. 그냥 한 번에 하지. 자, 한 번에 합시다. 이렇게 잘라 놓고요. 잘라 놓고 이제 도마랑 칼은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이 호박의 물기를 제거를 좀 할게요. 호박이 너무 물기가 많으면은 호박전을 만들 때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호박의 물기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물기 제거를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 봉지에다가 이 부침가루를 적당량 넣고요. 조금만, 많이 넣지 않아도 됩니다. 요만큼만 넣었어요. 요만큼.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만큼 넣었어요. 자, 이제 이 물기 제거한 호박을 여기에다가 넣어줍니다. 다 넣어요. 자, 이제 요거를 흔들어줘요. 골고루 부침가루가 묻게 흔들어 줍니다. 자, 적당히 묻었을 거예요. 자, 이제 호박전 반죽을 만들 거예요. 먼저 달걀 껍데기는 일반 쓰레기, 알끈은 제거를 해줄게요. 알끈이 보통 알 하나당 2개씩 있어요. 안 하셔도 되는데 이게 나중에 무침을 딱 먹었는데 알끈이 딱 들어가면 그 비릿한 그 기분 나쁜 그게 있거든요. 자, 계란 2개를 넣었어요. 여기를 계란 2개를 풀어줍니다. 계란은 숟가락보다는 젓가락, 젓가락보다는 포크가 가장 좋습니다. 계란 푸는 것은 포크가 짱이에요. 자, 계란 2개를 풀었고요. 여기에다가 부추가루 반 컵, 부추가루를 반 컵, 부추가루가 아니라 부침가루, 부침가루를 반 컵. 가루가 모자랄 일은 없어요. 계란이 모자라거나 아마 물을 더 넣어야 될지도 모르는데 어쨌건 다 썼습니다. 자, 여기 계란 푼 거에다가 부침가루를 넣어요. 부침가루 반 컵을 넣고 이거를 잘 섞어줍니다. 계란이 모자라지 않을 것 같아요. 어쩌면 모자랄 수도 있겠네요. 지금 요 반죽이 잘 섞이지 않아 가지고 올리브유를 조금만 넣을게요. 올리브유를 조금만 넣겠습니다. 한 4분의 1 스푼, 반 스푼이 들어갔네요. 올리브유를 조금 넣고 이거를 같이 섞어줍니다.
색깔이 아주 예쁘죠? 호박죽? 단호박죽 같죠? 계란이 들어가서 노란색이 됐습니다. 자, 막 섞어요. 열심히. 자, 섞었어요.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거를 전부 다 붙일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바닥에 깔아줍니다. 살짝 넉넉하게. 이제 바로 붙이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거를 이런 식으로 가루가 묻어요. 앞뒤로 가루가 묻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묻혀가지고 붙이면 됩니다. 불 켜고요. 불은 중불. 자, 이거를 묻혀서 앞뒤로 반죽을 좀 넉넉하게 하시면은 잘 수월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반죽이 적어가지고 잘 묻지 않습니다. 호박에다가 반죽을 골고루 묻힌 다음에 반죽을 묻힌 거는 꼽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거의 호박 튀김, 호박전이 아니라 호박 튀김, 호박전을 표방한 호박 튀김. 아, 이게 좀 넉넉하게 만들고 이게 뭡니까 이게. <laughs> 바닥에서 맛은 있겠네. 계란만 넣어가지고 물을 첨가하지 않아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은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다 될 때까지 좀 기다려 줄게요. 때가 되면은 뒤집습니다. 호박이 커가지고 이게 한 번에 다 안 들어가요. 왜?
자, 뒤집으면은 다시 좀 구워줘요. 자, 한쪽에서는 아직 호박 반죽과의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벌써 더워요. <laughs> 벌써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반팔조리복을 빨리 구해야 되는데 마음에 드는 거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20초만 있다가 꺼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면 돼요. 꺼낼게요. 계란만 들어간 부드러운 호박전이 완성되고 있어요. 이쪽은 반죽과의 사투를 하고 있고요. 계란 2개를 이용해서 호박전을 만들었습니다. 계란 2개랑 부침가루를 이용해서 호박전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모양이 나왔고요. 기름 범벅이죠. 저는 튀기듯이 만들어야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간장에 찍어야죠. 단 한 개의 전을 먹더라도 간장을 찍어 먹습니다. 간장, 식초. 자, 그러면 먹어봅시다. 큰 거 하나 먹어볼게요. 계란으로 반죽을 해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아, 뜨거워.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고 반찬으로도 괜찮은 호박전, 그리고 계란만두로 만들어 가지고 매우 고소합니다. 자, 오늘은 호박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여러분들도 호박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호박전을 만들 때 반죽을 조금 넉넉하게 만드시면 더 수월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구독은 이쪽, 관련 영상은 이쪽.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